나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음을
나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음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께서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께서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아멘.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의 마음 멋진 사진기, 내 모습은 어떻게 찍힐까? 하나님의 마음 멋진 사진기 어떻게 찍힐까? 웃는 모습, 미운 모습, 화내는 모습, No, no, 아니 아니죠. 웃는 모습, 멋진 모습, 기쁨의 모습, 네, 네, 바로 그거죠.
하나님의 마음 멋진 사진기, 내 모습은 어떻게 찍힐까? 하나님의 마음 멋진 사진기 어떻게 찍힐까? 웃는 모습, 미운 모습, 화내는 모습 No, no, 아니 아니죠. 웃는 모습, 멋진 모습, 기쁨의 모습, 네, 네, 바로 그거죠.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예수님이 몸이 아픈 여자를 구원해 주셨어요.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아야, 몸이 아파요. 도와주세요. 오랫동안 몸이 아픈 여자가 있었어요. 의사도 만났어요. 저를 고쳐주세요. 약도 많이 먹었어요. 하지만 병이 낫지 않았어요.
엄마를 만나고 싶어요. 친구도 만나고 싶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몸이 아픈 여자를 싫어해서 만날 수 없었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슬펐어요. 그러던 어느 날, 몸이 아픈 여자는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들을 많이 고쳐주셨대. 예수님을 만나면 내 병도 나을 거야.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 몸이 아픈 여자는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웅성웅성 예수님의 옆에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살금살금 여자는 사람들이 모르게 다가갔어요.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나을 수 있을 거야. 조심조심 여자는 손을 내밀어 예수님의 옷을 살짝 만졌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여자의 병이 나았어요. 와, 이제 안 아파. 건강해졌어. 여자는 기뻤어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제자들이 말했어요. 예수님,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누가 만졌는지 찾을 수 없어요. 조심조심 여자가 예수님 앞으로 나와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 만졌어요. 예수님의 옷을 만졌을 때 제 병이 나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제 어디든지 평안히 가거라. 여자는 정말 기뻤어요. 몸이 아팠던 여자는 믿음으로 병이 나았어요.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를 구원하시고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